안녕하세요, 동동형합니다. 자, 오늘은 종목 선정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제일 처음 우리가 종목 선정할 때 무엇을 보는가, 여러 가지가 볼-, 있을 수 있겠습니다. 뭐 실적 보는 분도 계시고, 뭐 재료, 시장을 이끌어가는 그 강한 테마가 무엇인가를 보시고 접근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근데 선점이라는 의미에서, 그리고, 어, 이런 재료나 실적들도 받쳐주지만 플러스 차트의 흐름, 그 다음에 가격의 위치까지 괜찮다면 금상첨화이지 않겠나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주로 이제 일봉을 많이 보는데, 저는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는 주봉과 월봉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많이 나누고자 합니다. 자, 그럼 참고로 최근에 가장 많이 올랐던 현성바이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월봉입니다. 있던 거 다 지우고요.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위에서 밑으로 계속 흘러내리는 그런 모양이 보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추세선 하나를 좀 그어볼 필요가 있어요. 고점과 저점을 그냥 한번 쭉 연결해서 가장 중간중간에 가장 많이 터치했던 자리, 그런 자리를 한번 쭉 연결을 해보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가능하다면 똑같이 평행을 그어서 아래에도 추세선을 한번 이렇게 슬쩍 대봅니다. 이게 뭐 맞든 틀리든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어느 정도 맞춰지면은 이제는 정확하게 이게 어떻게 흐르고 있는지를 한번 봐야 되겠죠. 자, 고점을 연결해서 이렇게 살짝 삐죽 튀어나오긴 했지만 월봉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맞고 저항 역할을 하다가, 자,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돌파가 나옵니다. 그럼 이 돌파한 자리, 이 자리에서는 우리가 이제 더 이상 하락을 멈추고 최소한 옆으로 횡보하거나 뭔가가 이렇게 튀어나올 만한 그런 자리다라고 생각을 하게 만들어주죠. 근데 자세히 보면은 월봉이긴 하지만, 자, 이런 모양이 보입니다. 네. 지지와 저항의 자리, 그러니까 떨어지면서 저점이 지지를 해주고 다시 올랐죠. 그 다음에 밑으로 뚫리고 난 뒤에는 저항의 역할을 석 달을 계속 하고요. 다시 눌렀다가도 아래로 눌렀다가도 다시 한번 치는 흐름이 나옵니다. 근데 자세히 보면 추세를 계속 상단선을 맞고 떨어지다가 장대 양봉각에 돌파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는 이 하락의 추세는 멈추고 최소한 뭔가의 어, 변화가 일어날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들어 주는 거죠. 그리고 난 뒤에, 어, 지난 한 달은 이렇게 윗꼬리를 주면서 음봉을 만들면서 다시 떨어지긴 했지만, 자, 이 자리가 또 옆으로 이제 연결해 보면 자, 이런 자리가 나옵니다. 이전에 저점의 자리죠. 추세를 살짝 깨고 나왔던 이유가 이런 복선이 있기 때문에 만들어졌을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편이고요. 자, 몇 달 동안 지지를 하다가 자, 여기서 깨고 내려가죠. 그리고 난 뒤에는 저항이 됩니다. 또 다시 저항이 되고, 다 돌파하고 난 뒤에도 지금 저항의 역할을 하는 거죠. 그만큼 아, 매물대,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하는 그런 차트, 그런 가격대도 굉장히 중요하게 우리가 봐야 될 요소구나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현성바이탈이 만약에 좀 정상적이고 좀 우량하게 움직이는 친구고, 어, 단지, 어, 파동을 그리면서 이렇게 가는 우상향을 한다는 이런 건자, 건강한 우량주였다면은, 어, 여기 찍고 난 뒤에 어느 정도 여기선 다시 반등을 해서 옆으로 좀 횡보하다가 이렇게 돌파하면서 이런 내려오다가 돌려서 올라가는 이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자, 여기는 지금 깨지면서 또 한 번 더 떨어지죠. 그러니까 변동성이 굉장히 강한 거죠. 단 두 달만 해도 굉장히 많은 오름과 내림이 있었습니다. 그럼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자리, 좀 안전한 자리는 어디였을까 한번 보는 거죠. 그렇게 봤을 때는, 어, 월봉상으로는 돌파가 나왔던 시점에서 이 고점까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되는데, 자, 이런 자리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봉도 크게 뭐 다른 거는 없습니다. 어, 보시면은, 어, 이 초록색 선이 지금 육십 주선인데 이 초록색 선을 맞으면, 어, 저항의 역할을 받으면서 떨어졌던 모양이 보입니다. 자, 이평선을 봤을 때, 자, 여기가 이제 돌파가 나온 자리죠. 그리고 가격을 잡아주는 자리는 이런 자리였어요. 근데 이 가격을 잡아주는 자리 전에도 이미 이제 매수의 자리는 주봉상 그리고 이평선의 저항의 역할을 했던 자리를 보면서 우리가 충분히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도 주었다라고 이야기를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 그 다음 이평선이긴 하지만 저는 이제 가격적인 면에서 좀 더 이야기를 좀 하고자 하는 편입니다. 자, 이렇게 맞고 다시 아래로 강하게 떨어졌습니다. 수익은 꾸준히 더 많이 가지고 있다 해가지고 더 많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수익은 어느 정도 나오거나 혹은 구간별로 내가 수익을 챙길 만한 그런 자리에서는 챙기고 나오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매수는 기술이고 매도는 예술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는 걸로 저는 보아지는데 참 어렵죠. 그래서 내가 사서 급등을 하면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수익이 난다고 마냥 좋아할 게 아니라 그때부터가 이제 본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매도의 타이밍이 어디쯤이면 좋을까라는 걸 미리 예측해서 매도를 하는 그런 방법을 취해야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여기 터치하고 돌파할 수도 있겠다는 예측을 만약에 예상을 하고 접근을 했다면은 터치하는 순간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량의 오십 퍼센트는 수익은 챙겨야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쭉 떨어지는 모양이 나오면 아쉽긴 하지만 나머지 전량을 뭐 다, 어, 처분한다든지, 굳이 꼭다리에서 이 꼭지, 머리 꼭지에서 판다, 상투에서 나는 팔아서 최대한 수익을 챙긴다라는 전략보다 안전한 매매를 추구하면서 좀 계획성 있는 매매를 하는 게, 어, 낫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자, 현성바이탈 뭐 일봉은 보지 않겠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말하는 거는 월봉과 주봉이니까, 자, 요거 차트를 이 영상을 보시고 난 뒤에 일봉을 좀, 어, 혼자 스스로 좀 챙겨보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 봐야 될 게 요즘 제가 관심 종목으로 가지고 있는 컬러레이입니다. 자, 컬러레이는, 어, 화장품 관련주죠. 역사가 짧아요. 월봉을 한번 볼게요. 월봉은 뭐 정확하진 않습니다만 일단은 평행되게 고점을 연결한 선들을 이렇게 연결을 해봅니다. 저점을 연결한 선, 평행되게 선을 그었는데 어떤 모양이 나왔냐면, 자, 윗꼬리 주면서 싹 돌파는 갔다가도 마무리가 되었고, 자, 이번 달에는 아직 뭐 이번 달이 끝나지 않았지만 돌파의 흐름이 나옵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니까 자, 이런 박스의 모양이 나오죠. 자, 물론 여기 터치를 했지만 다시 얘가 더 밑으로 떨어지지 말라는 법은 없습니다만 현재 지금 잡아주는 듯한 그런 모양이 보이죠. 자, 현 시점에서 이게 월봉상 여기서 뭐 예를 들어서 마무리 된다면은 돌파가 나온 상태죠. 이 추세선 상단을 돌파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자, 여기 터치하거나 혹은 이 터치를 떠나서 그 다음 지지와 저항이 되었던 자리까지 한번 공략을 해보는 거죠. 여기 터치했을 때 뭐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챙긴다든지요. 다시 눌렸다가 만약에 여기를 또 그동안 지지와 저항의 자리를 지지해주고 올라가는 모양이 보이면, 더블바닥을 만들고 올라가는 모양이 보인다면 그때는 다시 또 물량을 좀 더 늘려가지고 이 상단선 혹은 돌파를 노리는 그런 매매도 할 수 있지 않겠나라는 거죠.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봉을 보면 조금 더 디테일한 게 눈에 보입니다. 자, 마찬가지 고점을 연결한 선입니다. 근데 희한하게 물론 이렇게 역사가 짧아서 그렇지 모르겠지만 이 초록색 선 육십 선이죠. 육십 선, 아까 현성 바이탈에서 봤듯이 자, 육십 선에서 여기선 지금 뭐 육십 주가 안 됐기 때문에 형성이 안 된 거지만 육십 선을 저항으로 맞았던 자리에서 돌파가 나온 자리에서는 어, 매수를 해볼 만한 그런 자리였던 그런 현성바이탈을 기억하면 지금도 여기까지 이천오백 원까지는 단기적으로 우리가 어, 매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자리지 않겠나라는 거죠. 물론 떨어질 수 있습니다. 주식은 알 수 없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대응을 해야 되는 영역이긴 하지만, 그래도 아래에서 횡보하는 기간 동안, 횡보하는 기간 동안 자, 거래 대금이 이렇게 만들어지다가 자, 쭉쭉쭉 올라가면서 돌파가 나오면서 이런 큰 거래 대금들이 계속해서 들어오는 걸로 봤을 때는 좀 돌파가 임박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게끔 만들어주는 거죠. 일단은 예측을 하고 대응을 하는 거니까요. 이런 예측은 건강한 예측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여기를 돌파를 하면은 그 다음 우리가 잡아야 될 자리가 어디인가 했을 때 계속 지지와 저항이 되었던 자리, 뭐 이런 자리가 보이네요. 삼천 원 언저리니까 자, 이 자리까지 한번 도전을 한다든지, 그건 일봉을 보면 조금 더 구체적인 자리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이제 실적도 봐야 되겠고요. 이제 화장품 관련주들이 전체적으로 바닥에서 어, 돌려지는 흐름이 나옵니다. 특히 이제 아모레 퍼시픽 같은 경우에도 이런 하락의 추세에서 바닥에서 조금 조금씩 올려지고 바닥에서 큰 거래 대금과 그 장대 양봉이 오르면서 어, 바닥으로 다시 떨어지지 않고 단봉 캔들들이 계속 우상향하는 그런 모양을 보여주었을 때, 아, 화장품 관련주들이 바닥에서 다시 돌려서 상승으로 전환될 만한, 어, 그런 가능성이 충분히 있지 않겠나, 이제 이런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컬러레이 봤고요. 그 다음에 또 뭐 최근에 좀 변동성이 있었던 아이크래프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아이크래프트의 월봉을 봅니다. 자, 치우고요. 자, 멀리서 한번 볼게요. 자, 뭐 시작했을 때 이천오 년도니까 아주 옛날 과거니까 이때는 뭐 그렇게 지낸 거고요. 보시면은 이제 가격의 위치가 이런 가격의 위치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또 이런 가격의 위치가 보입니다. 그죠? 그래서 저는 이제 참고로 이제 월봉을 먼저 딱 보면은 자, 이런 박스의 모양으로 긴 횡보 끝에 다시 한번 또 다시 올리는데, 자, 여기가 주가 관리됐던 종목, 음, 자리죠. 돌파가 나왔습니다. 굉장히 큰 급등이 나오고 난 뒤에 이 조정이 나오는데, 조정이 나오고 난 뒤에 돌려질 때 최소한 투바닥, 쓰리바닥을 만들면서 이런 식으로 돌려지는 차트들이 좀 많이 있죠. 네, 얘를 봤을 때는 살짝 아래 터치했는데 알고 봤더니 그동안 저항이 되었던 자리를 지지해주는 그런 모양이 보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저점을 떨어뜨리다가 저점을 계속 이렇게 잡아주죠.
고점도 이렇게 잡아주고. 그러면 이런 옆으로의 박스의 흐름. 자, 여기서 바닥이 깨지면 밑으로 떨어지는 거고요. 만약 여기서 반등해서 위로 돌파하면은 위로 올라가는 거고, 만약에 이게 계속 옆으로 횡보한다면은 박스 매매를 해야 되겠죠. 아래에서 사서 상단에서 판다, 이런 매매 전략 나름대로 가지고 이제 접근을 하는 겁니다. 주봉을 한번 볼게요. 자, 뒤에 거는 다 생략하고, 자, 급등하고 난 뒤에 지금 자리를 지켜주는 그런 모양을 보여주고 있는데, 왠지 이런 모양이 보이죠. 자, 언제냐면, 자, 여기가 깨진 자리, 이런 위에 상단에 깨진 자리, 이천십육 년 시월부터 해서 이천십칠, 십팔, 십구, 삼 년 동안 바닥과 그 다음에 고점의 가격을 지켜주죠. 뭐 살짝 깨지긴 했지만 어쨌든 여기는 지지해주는 자리고요. 깨지고 난 뒤에 저항의 자리, 저항, 저항의 자리 계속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서도 또 이쯤 되면 또 잡아주죠. 자, 이게 개인들이 이렇게 몰려 있다면은, 개인들만이 이게 여러 물량이 나눠져서 사고 팔고 한다면 이게 과연 이렇게 될까라는 거죠. 누군가는 이 주식을, 이 종목을, 어, 운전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만한, 어, 그런 모양의 차트가 보입니다. 최근에 이 횡보하는 자리에서 굉장히 많이 터진 자리가, 거래대금이 많이 터진 자리가 이 정도인데, 최근에도 이제 많이 터졌어요. 많이 터지고 또 다시 또 새로 또 거래대금이 들어온 느낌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자리죠. 사실 애매한 자리긴 합니다. 근데 이제 이 하단에서 살 것인가, 상단에서 살 것인가, 혹은 자, 요런 고점 연결한 자리, 여기 돌파하는 자리, 이런 자리에 사서 고점까지 챙겨갈 것인가, 뭐 이런 여러 가지 각자의 어떤 매매 방식을 가지고 접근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뉴스도 찾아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일봉상을 보면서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봉을 좀 보고 싶은데 일단 오늘 말하고 싶은 거는 주봉이니까 또 일봉 한번 볼까요? 네, 뭐 단기적으로 매매를 해도 괜찮죠. 단기적으로 매매도 괜찮고, 지금 이 장, 장대 양봉에 지금 이 장대 양봉의 중간값을 훼손하고 깨졌죠. 그래서 저는 아까 단, 단타 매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했었는데, 뭐 말 나온 김에 단타 매매도 한번 이야기 해볼게요. 자, 큰 거래대금이 떴습니다. 그동안 역대급 갱신하는 거래대금과 함께 장대 양봉이 떴습니다. 일반적으로 한 사 분할 정도 하고 일단 기다려보는 거죠. 자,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근데 제가 이제 보는 관점은 옆으로 횡보를 하되 최소한 장대 양봉 중간값은 지켜주고 그 위를 위로 지켜주면서 십일 이평선을 깨지는 자리, 이런 자리를 우리가 공략을 하면 좋겠다. 저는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런 자리가 되겠죠. 혹은 이런 자리가 돼, 시초가 해서 이 상단선, 혹은 만약에 기회가 있었고 운이 더 따랐다면 여기 상단선까지, 여기까지도 매매를 할 수 있었겠죠. 어, 이런 단기적인 매매에 대한 내용도 영상 올렸으니까 참고하실 분들은 한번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주봉과 월봉을 좀 봐야 되는 이유가, 어, 보면은 태림포장, 이번에 이제 매각 이슈로 인해서 이 친구가 굉장히 좀 많이 올랐던 그런 흐름이 있었습니다. 굉장히 많이 흘렀죠. 이거는 오히려 바닥에서 횡보한 것보다 위로 올라가다가 위로 올라가다가 자, 이렇게 잡아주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렇게 살짝 뛰어오른 것도 있고요. 뭐 이렇게 봐도 되고 이렇게 봐도 되고 큰 상관없습니다. 고점을 연결한 자리, 저점을 연결한 자리를 대충 보니까 자, 이때부터 이천십삼 년도부터 해서 박스권 장세가 만들어진 거죠. 자, 저점, 고점, 저점, 고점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돌파가 나올 때 이때가 이제 또 매수가 할 수 있는 우리가 또 찬스죠. 그리고 어느 정도 수익을 챙기는 전략, 뭐 이런 것도 괜찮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태림포장이 이미 지금 매각이 이미 이제 매각을 해서 이거를 이제 매수를 할 만한 그런 기업이 이제 세아무역인가요? 어딘지 좀 기억이 안 나는데, 자, 그렇게 비슷한 이름이 가진 그 기업이 이제 이걸 산다고 말이 나왔었기 때문에 재료 소멸이라고 봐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음봉으로 많이 떨어지고 있고요. 자, 월봉을 봤으면 주봉도 한번 봐야 되겠죠. 주봉을 봐도 계속 올라가다가 이렇게 횡보하는 자리가 나오죠. 횡보한 자리가 나오는데, 자, 이 자리에 맞으면 떨어 사천이백 원, 사천삼백 원 정도 근처면 계속 떨어지다가 돌파가 나오죠. 돌파가 나오고 난 뒤에 제가 늘 이제 말씀을 드리는 편인데, 어, 긴 횡보 이후에 강하게 위로 이제 상승이 이제 시작이 될 때, 물론 여기도 어떻게 보면 박스권 안에서는 높은 자리이긴 하지만 주봉상 돌파가 나오고 옆으로 횡보하다가 올리고 올리고 하는 모양이 보이죠. 자, 그러면 대충 이런 모양으로 올라갔었어요. 그죠? 이런 모양으로 올라갔었다라는 거죠. 뭐 다 오르고 난 뒤에 선을 그으면 뭐하냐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올라가면서도 충분히, 어, 우리가 눌림목이 어디쯤일까 이거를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자리가 나오니까 충분히 한번 공략을 할 만한 자리가 어디쯤인지 추세를 보면서 우리가 매매를 할 수 있는 거고요. 이제는 고점이 떨어지니까 단기적으로 이제 조정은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서 매수를 해서 어느 정도 올릴 수 있는데 이게 상단까지 터치를 하느냐 혹은 터치하지 못하고 한 육천 원 언저리 가다가 다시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뒤쪽에서의 매매보다는 이 앞쪽에서 매매를, 매매를, 어, 선호를 해야지 우리가 비싸게 사도 다시 수익을 내거나 본전 탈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충분히 많이 준다는 겁니다. 자, 주봉과 월봉을 보는, 어, 그런, 어, 매매에 대한 종목 선정에 대한 내용을 했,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한 가지만 보면 안 되겠죠. 그렇지만 주봉과 월봉을 잘 보지 않는다면 좀 보는 습관을 가지는 것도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는 생각을 좀 함께 공유를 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동동이 형아였습니다.